미스 백제 관세음보살님. 푸른 백마강이 흐르는 한가로운 백제의 고도 부여입니다. 부여는 나당연합군에 의해 파괴되어 화려했던 백제의 문화유산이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국립부여박물관에는 백제 장인들의 깊은 불심과 예술혼이 깃든 훌륭한 유물을 여럿 볼 수 있습니다. 국립부여박물관은 백제 금동대향로가 가장 유명합니다. 언제 봐도 화려하고 멋진 금동대향로이지만 국립부여박물관에는 미스 백제라는 별칭으로 불리는 금동 관음보살 입상도 유명합니다. 국보 293호로 지정된 높이 21cm의 작은 불상인 금동 관음보살 입상을 보고 있으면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 머리에는 아미타 부처님을 모신 보관이 있고, 손가락 사이로 여의보주를 우아하게 잡고 계십니다. 잘록한 허리곡선을 가로지르는 영락장식과 섬세한 옷자락 속에서 신비로운 미소로 중생들을 굽어보고 계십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자비와 사랑의 미학을 잘 느낄 수 있는 참으로 아름다운 불상입니다. 섬세하고 정성스럽게 저 관세음보살님을 조성한 백제장인의 불심의 마음세계를 생각하면 절로 감탄하게 됩니다. 미스 백제라는 최고의 찬사가 나올 만큼 멋진 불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머리 위에 아미타 부처님을 모시고 언제나 현역에서 자비의 보살행을 하시는 관세음보살님의 대자대비의 실천을 조금이라도 본받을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부여에 가시면 미스 백제 관세음보살님을 꼭 친견하시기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